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중국의 순이거 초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이거 초단, 이 선수는 지금 중국 내에서 상당히 공을 들이면서 키워내고 있는 그러한 신의 기사 중에 한 명입니다. 상당히 순이거 선수 발전 속도도 빠르고 중국에서는 정말 이제 한국 바둑을 견제하기 위해선 순이거 선수가 성장해줘야 된다는 그러한 평가를 받을 정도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주현우 대 순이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주현우 선수고요. 백이 순이거 선수인데요. 자, 순이거 선수 초반부터 주현우 선수를 상대로 적극적으로 두어갔는데 주현우 선수가 살짝 피해갑니다. 그리고 향소목을 두어가고 있는 순이거 선수, 주현우 선수 나릿자로 걸쳐갔고요. 입구자로 받아주니까 또 한 번 걸쳐갑니다. 자, 붙여뽑기 정석 시도하고요. 그리고 주현우 선수가 이와 같이 받아주니까 오, 반대쪽 소목을 적극적으로 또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주현우 선수 손을 뺐어요. 그리고 걸쳐오니까 주현우 선수 다가서기 하면서 백의 모양을 갈라치기 하고 있고요. 그러자 순이거 선수도 백 한 점을 내비둔 채 반대쪽에서 다가서면서 정말 치열한 바둑을 예상하게끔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주현우 선수가 한 칸을 뛰니까 자, 이 장면에서는 이제 많이 쓰이는 수법이 여길 붙이고요. 젖히면 요렇게 이 단 젖힘했을 때 흑도 이곳으로 단수 쳐서 이와 같이 두어 가는 것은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물론 넘어가고 뭐 이렇게 두어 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백도 빠르게 이 돌을 이제 이렇게 제압하는 이러한 수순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면, 자, 이렇게 두었을 때요. 흑도 지금 이곳으로 하나 두어 가고, 자, 이와 같이 지금 수순이 진행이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이 돌이 지금 약간 백, 흑이 중복과도 같은 그러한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젖혀오면 뻗는 수가 많이 쓰입니다. 그럼 백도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치면서 탄력적인 모양을 만들어갈 때 흑이 이곳을 끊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패를 만들면서 두어가는 바둑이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와, 이곳으로 지금 딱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이쪽을 갖다 붙이게 되면 이거 무슨 뜻입니까? 여길 받으면 여길 붙여서 이런 식으로 탄력적으로 모양을 만들겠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젖혀갑니다. 자, 그럼 이곳으로 붙여오고요. 자, 또 한 번 젖히면 끊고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순이 최근에 거의 정석과도 같이 쓰이는 그러한 아주 흑백 간의 최선의 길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 단수 하나 쳐놓고 여기까지 단수를 칩니다. 자, 그러면 이곳까지 보통 이렇게 잡아두는 수순이 가장 많이 쓰이는데 지금은 여길 잡는 수와 이곳 잡는 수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받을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눌러갑니다. 순이거 선수 이거 눌러가는 수순 상당히 좋아요. 흑도 하나 밀어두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지켜두었는데 그 이유는 이 눌러가는 자세가 좋은 게 뭐냐면 흑이 여기에 세력을 쌓았지만 순이거 선수가 눌러간 다음에 상변을 먼저 차지했기 때문에 이러한 수순, 어찌 보면 순이거 선수의 균형 감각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주현우 선수 여기서는 뭔가 보여줘야 될 타이밍이에요. 포석은 이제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제 중반전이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중반전에서는 또 주현우 선수의 이 번뜩이는 수읽기가 상당히 재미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주현우 선수 먼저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자, 지금 이쪽 두어 가니까 하나 밀어두고요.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 이쪽을 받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백이 이렇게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 막아서 이게 좋지 않느냐. 물론 이곳을 막으면 백이 이와 같이 먼저 견제 들어가는 수순이 있어요. 받아주면 이렇게 하나 또 끼워 들어갑니다. 자, 이곳을 단수로 칠 수가 없죠. 이 돌이 끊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뒷맛이 너무나도 나쁘기 때문에 지금은 막아줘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저 지금처럼 차단해야 돼요. 주현우 지금 정확하게 두어가고 있어요. 순이거 선수 당황한 나머지 입구자로 붙여가고요. 자, 뻗어두고 자, 이렇게 젖혀가기 시작하는데 일단 갈라 나가는 자세가 주현우 선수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주현우 초반부터 득점 올렸어요. 역시 감각은 주현우 선수입니다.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지켜두고요. 밀어오는데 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때려낸 수순도 좋아요. 이곳을 잡게끔 유도하고 아, 지금 이곳을 젖혀갔는데요. 이수가 주현우 선수 약간 좋지 않았어요. 지금은 좀 더 냉정하게 이곳 입구자를 두어가는 수가 상당히 기가 막힙니다. 그 이유는 여길 언제든지 넘어갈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굳이 중앙 쪽을 젖혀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래서 이곳으로 백이 빠져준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주현우 선수가 그냥 이런 식으로 씌워놓기만 하더라도 이 백돌이 상당히 지금 골치가 아파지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씌워놓게 되면 이 하변 쪽의 흑 모양이 상당히 이상적인 그러한 벌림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가 이 입구자를 봤으면 좀 더 완벽했는데요. 아, 지금 이거 저쪽 수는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붙여오기 시작하는 순이거 선수. 자, 순이거 선수 이제 버티기 시작해요. 하나 밀어두고, 자, 주현우 선수도 뻗어두니까 자, 이곳으로 이렇게 지켜가면서 같이 도망가자 이거예요. 순이거 선수가 만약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도망을 가게 되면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이와 같이 먼저 선제 공격 들어가고 만약에 지키면 날일자로 뛰는 순간 흑의 모양이 상당히 이상적으로 변하면서 백은 지금 계속 쫓기게 되는 그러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수가 상당히 날카로웠다. 순이거 선수 역시 중국 유망주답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주현우 선수 한 칸을 뛰고요. 자, 이곳 하나 밀어붙이니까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젖혀왔는데요. 이거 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 당연히 끊어갈 생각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역시 주현우 숨도 쉬지 않고 끊어갑니다. 그리고 붙여왔어요. 자, 주현우 선수 여기서는 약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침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자리는 급소 자리 맞고요. 자, 지금 이와 같이 지켜두죠. 여기서도 그냥 단순하게 연결하게 되면 지금은 이런 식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는 수순도 있고 여기 들어가는 수순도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순이거 선수가 이와 같이 호구를 쳤고요. 입구자로 드디어 입구자 이수가 등장했습니다.
넘겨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 돌을 넘겨주지 않아야지만 중앙에서부터 이 변으로 이어지는 흑돌을 공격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순이거 선수의 어찌 보면 강력한 의지가 담긴 그러한 수법이 등장했고요. 주현우 선수 일단은 오히려 더 강하게 공격 들어갑니다. 감히 내 돌을 공격해, 이제는 혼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강력하게 지금 급소자리를 하나 때렸고요. 순이거 선수 붙여옵니다. 주현우 선수는 오히려 안으로 파고 들어가기 시작해요. 백의 모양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주현우 선수 이곳으로 하나 선수 교환을 합니다. 이곳이 혹시 끊어질 수도 있는 거가 있기 때문에 보험 하나 들어놓기 시작하고요. 그리고선 단수를 칩니다. 자, 순이거 선수 이곳 하나 선수 교환해두고 순이거 선수도 이곳 빠져나가는데 주현우 선수는 오히려 중앙 쪽으로 막아가는 게 아니라 이 백한 점을 더욱더 활로를 메워가면서 타이트하게 몰아붙이기 시작해요. 순이거 선수 빠져나갔는데 주현우 선수도 입구자로 빠져나가고요. 자, 이 자리를 두는 순간 야, 이거 순이거 흐름 잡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하지만 상대는 대한민국 최강의 주현우 선수예요. 언제 어떻게 바둑을 바꿔낼지 모르는 그러한 정말 토네이도 같은 선수인데요. 자, 주현우 선수 역시 주현우 지금 이 장면에서 멋진 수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야, 이거 주현우 해낼 것 같은데요. 야, 이거 기가 막힌 수도 등장했어요. 지금 이쪽 빠지면 한 칸 뛰는 순간 진짜 백돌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와, 이거 젖혀갔는데요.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여길 막아달라는 거예요. 그럼 백도 이곳을 막아서 지금 이쪽을 잡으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이 돌이 지금 엄청난 악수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와, 지금 이 선에 들여다보는 묘수를 등장시켰어요. 자, 이 수가 너무나도 멋지고 아름다운 수입니다. 연결하면 한 칸 뛰기만 하더라도 자, 일단 여긴 다 연결됐죠. 그리고 이곳을 끊어갈 수가 없어요. 아, 요거 연결을 시키고요. 자, 그러면 이거 양단수기 때문에 백돌 정말 위험해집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막아갑니다. 지금도 침착해야 돼요. 주현우 선수 묘수를 터뜨렸기 때문에 여기서 급격하게 흥분할 수가 있는데 그냥 잡으면 찝고 넘어가게 되어서 흑돌이 이건 일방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자, 주현우 조심해야 돼요. 역시 주현우 침착해요. 젖혀놓고, 그렇죠. 막아놓고 끊어가게 되면 아직까지 백돌이 못 살았기 때문에 이거 백돌 가일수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거 두어 가죠. 자, 연결시켜놓고, 자, 이 자리를 이렇게 지금 쌍립을 쓰면서 지켜두었는데요. 이제 백은 살았어요. 하지만 지금 우선 우하귀 쪽을 도려냈고, 그리고 선수를 잡은 주현우 선수이기 때문에 자, 흐름이 급격하게 주현우 선수 쪽으로 넘어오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현우 선수는 정말 한 방에 바둑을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이 좌, 우하귀 쪽에서의 이 멋진 이선 묘수는 기가 막혔습니다. 야, 이거 진짜 족보에 나오는 그런 멋진 수순이긴 한데 실전에서 이렇게 등장할 줄은 정말 꿈에서도 몰랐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자로 이와 같이 살짝 두어 가니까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죠. 이것도 이 입구자가 왜 좋냐면 여길 두면 이거 딱 갖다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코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젖히면 끊고. 자, 이거 지금 이쪽 단수 쳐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상당히 바둑이 백이 골치깨나 아파집니다. 이것도 잡아두고요. 자, 그리고 주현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데를 두기 전에 자, 이런 데 하나 살짝 들여다보고 딱 갖다 붙이면 이거 진짜 빠져나갈 길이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입구자 상당히 좋은 수순입니다. 자, 지금 순이거 선수 여길 막아갈 수 있겠느냐 물어보고 있는데요. 못 막죠. 그래서 이와 같이 지금 효과적으로 날일자로 지켜가고 있는데 주현우 선수 중앙을 치고 들어갑니다. 자, 순이거 선수가 그나마 희망을 갖고 있는 이곳에 주현우 선수가 먼저 돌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젖혀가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뻗어둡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가면서 뭔가 엉성하게 연결할 수밖에 없는 순이거 선수 하나 젖혀가고요. 자, 막아가니까 양단수까지 하나 쳐놓고 붙여갑니다. 뭔가 지금 흑돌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순이거 선수는 이 흑돌을 잡는 거를 생각하고 있을 텐데요. 주현우 선수는 이미 계획이 있습니다. 자, 뻗어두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또 하나 밀어붙이고 찝어갑니다. 자, 호구로 쳤는데요. 주현우 선수 하나 끊어두면서 선수로 지금 살아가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냐면 그냥 연결하면 후수죠. 하지만 끊어놓는 순간 선수가 됩니다. 자, 지금 이쪽 왜냐면 이곳을 두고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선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엔 이거 뻗어둬야 되는데, 야, 지금 이 장면에서 날일자로 밀어붙입니다. 자, 이곳을 받으면 이 악수 교환을 통해서 귀를 확실하게 크게 살아놓고 또다시 이 흑돌을 살리겠다라는 게 주현우 선수의 생각인데요. 역시 수읽기가 강하다 보니까 이와 같이 멋진 수순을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순이거 선수 붙여서 반발 들어오고요. 주현우 선수 한 칸을 띱니다. 이곳을 연결하니까 오, 지금 주현우 선수 오히려 이곳으로 끊어갑니다. 자, 지금 순이거 선수가 이곳을 막으면 끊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지금 이쪽 돌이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이수 들어가면 갈라버리겠다는 거고요. 만약에 이곳을 지키게 되면 들여다보고 막아버리는 순간 순간적으로 또 백돌이 다 잡히지 않습니까? 역시 주현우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순이거 선수 일단 찔러서 반발 들어가는데요. 자, 또다시 이곳으로 지금 찔러 들어오고 있어요. 주현우 선수 여기서는 조금 침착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강하게 바둑을 두어 갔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최근에 왜 주현우 선수가 좋아졌냐 이러한 평가를 받는다면 강약 조절이 최근에 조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주현우 선수 강약 조절 들어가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젖히는 것보단 지금처럼 뻗어서 나가는 수순이 좋아요. 또 한 번 뚫고 나오고요. 같이 뚫고 나가는데 자, 지금 이곳을 막아오지 않습니까? 아, 주현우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들어간 수는 상당히 좋았어요. 백돌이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곳으로 막아오기 시작하는 순이거 선수, 주현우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이 선을 내려 빠졌는데요. 지금 이쪽을 만약 막게 된다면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고요.
아, 지금 이쪽을 만약 연결하게 된다면 이게 지금 상당히 곤란해지는 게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버리기만 하더라도 이 백돌 정말 위험해집니다. 이거는 정말 순이거 선수 입장에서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순이거 선수 일단 막아왔는데 주현우 선수가 이 장면에서 한 칸을 이렇게 띄어서 넘어가기 시작해요. 이게 살아있죠? 자, 이렇게 두고 이쪽을 두면 지금은 이게 지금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야, 이거 뭐 그냥 이미 뭐 연결돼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곳 두고, 자, 이곳을 두면 여기 뻗지는 순간 이미 살아있어요. 여기 집도 있고 여기 뻗지는 것도 선수고요. 그리고 심지어 찔러 들어가는 수도 지금 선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살아있습니다. 그러자 자, 지금 순이거 선수가 오히려 이곳에 있는 흑돌을 잡으러 왔는데요. 어, 지금 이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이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지금 순이거 선수가 여기선 이제 순이거 선수가 바둑을 진 걸 알고 차라리 여기서 바둑을 끝내달라고 오히려 주현우 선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주현우 선수 상대가 이와 같이 간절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것도 들어줘야죠. 승부사라면 그거 들어줘야 됩니다. 자, 주현우 선수 단수 한 방 치기 시작해요. 순이거 선수 오히려 또 한 번, 와, 지금 이곳까지 두어 가는데요. 이거는 완전히 잡혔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쪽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호구 치니까 자, 쌍립으로 지켜두고요. 자, 이곳을 지켜서 뭔가 탄력적으로 두어 가고 있지만 아, 이 단수가 아파요. 자, 지금 백이 순간적으로 여러분 보시다시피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거 붙여오면 자, 이렇게 젖혀가고요. 여기 두면 이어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집이 아니에요. 자, 지금 이쪽 두면 이와 같이 치중 들어가고요. 막아두었을 때 그냥 이런데 하나 딱 집어두게 되면 이거는 여기가 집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흑돌 다 잡혔습니다. 자, 지금 이거 뭐 바꿔치기라고 이야기하기 참 애매한데요. 애매한 게 아니라 참 뻘쭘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가 순간적으로 백돌을 모두 잡았는데요. 주현우 역시 대단합니다. 자, 이곳으로 딱 두어 가니까 순이거 선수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야, 이거 주현우 선수 정말 멋진, 정말 멋진 묘수로 이 바둑을 한 방에 역전시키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순간적으로 흑돌과 백돌이 엉키고 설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주현우 선수가 조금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특히 이곳을 한 대 맞아가지고는 이 대세점 자리를 빼앗겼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가 골치 아파졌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장면에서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거는 정말 바둑 역사 속에 등장할 법한 그러한 멋진 수순이 등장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러한 자리가 상당히 멋진 맥점이긴 한데 실전에서 이렇게 등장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 주현우 선수 이 수를 꽁꽁 숨겨놨다가 아주 중요한 순간에 터트렸습니다. 아, 이거 주현우 선수 멋졌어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이거 입구자 또 한 방 이 입구자가 좋았죠. 지금 침착하게 입구자로 들어간 수순이 좋았고요. 자, 이거 막아왔을 때도 침착하게 또다시 일선까지 젖혀놓는 이 수순, 정말 어찌 보면 바둑 역사에 남을 그러한 멋진 수순이 등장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찔러 들어오니까 자, 이거 쌍립 썼는데요. 자, 이렇게 입구자로 들어가니까 이거 코 붙이는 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곳을 지켜두니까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이 주현우 선수의 가감성에 의해서 지금 수읽기도 정확하게 끝내놓고 있었고요. 붙여놓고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웬만한 수순을 다 교환해 둔 다음에 그리고 여기 단수 끊어놓고 단수 치는 수순 선수죠. 그리고 압박 들어갑니다. 이곳으로 붙여서 반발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고요. 자, 주현우 선수가 이 강약 조절하면서 빠져나가는 수순이 너무나도 좋았고요. 자, 이 돌이 이렇게 무사히 빠져나가게 되어서는 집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사실 지금 한 스무 집 이상 차이가 벌어진 상황이고요. 자, 이거 손을 빼고 이곳을 두어 갔는데 두텁게 막아뒀고요. 그리고 또다시 순이거 선수가 손을 빼니까 이젠 찔러 들어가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단수를 치는 순간 백의 대마가 모두 잡히고 말지 않았습니까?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 중국의 순이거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